어느덧 셋째 딸이 커갖고 셋째 딸이 순자씨의 셋째 딸이 커서 수능을 봅니다. 오늘 11월 14일 원주여자고등학교에서 우리 집사람 모교에서 딸내미가 수능을 봅니다. 역사적인 날입니다. 역사적일 건 없고, 이건 우리 집사람이 순자씨가 졸업한 학교에서 딸내미가 수능시험 보는데 왜 이렇게 수능 때만 되면은 추운지. 저도 과거에 예비고사라는 수능시험 봤는데 저는 공부를 못해서 예비고사 두 번 봤습니다. 두 번 다 눈이 펑펑 왔는데 오늘 셋째 딸 수능시험 보는 날은 눈이 안 옵니다. 그나마 다행이네요. 머리 벗겨진 분이 걸어가서 잠깐 올렸습니다. 원주여자고등학교에서 우리 셋째 딸이 오늘 수능시험 봅니다. 2019년 11월 14일 목요일. 시험 잘 보고 밝은 얼굴로 나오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부모들이 시험 끝나면 데리러 가려고 이렇게 데리고 가려고 쭉 차가 서 있습니다. 부모님들의 열정도 수능 시험 보는 아이들하고 비슷하게 대단합니다. 원주여고 정문에 차들이 저 정문을 바라보면서 애타게 무사히 컨디션과 공부한 것을 다 발휘하고 나올 수 있도록 기원하는 학부모님들의 뒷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대학을 졸업해야지 직장도 잡고 평생 살아가는데 큰 지장이 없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부모님들이 교육열이 보통이 아닙니다. 우리 셋째 딸도 컨디션을 제대로 발휘해서 시험을 잘 보고 나오기를 옛날에는 학교 정문마다 저렇게 껌을 갖다 닥치닥치 붙여놓고 손바닥을 빌면서 애들의 시험 잘 보기를 기원하는 모습인데 요새는 좀 세련돼서 그런 행동을 안 하는데 어떻든 자식이 시험 잘 보기를 기원하는 부모님들의 마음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원주여고 2019년 수능시험장입니다. 우리 딸, 셋째 딸은 그동안 키워오면서 느낀 건데 꾸준하고 끈기가 있고 집중력이 많고 생각이 많은 딸내미라서 시험을 잘 치를 거라고 믿습니다. 어릴 적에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해서 걷다가 돌뿌리 걷어차고 넘어지는 일이 많아서 아빠한테 꾸지람을 많이 받았는데 그래도 공부를 하는 것을 보면 꾸준히 목표를 가지고 하는 모습이 엄마 아빠 눈에는 보기 좋아 보였는데 오늘 시험을 잘 보고 웃는 모습으로 나오기를 기원해 봅니다. 원주여고 수능시험장 앞 풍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나가서 생동감 있게 더 찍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짠짠짠! 아이들을 데리러 온 차들이 원주여고 도로변에 쭉 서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교육열이 강해서 부모님들이 이렇게 아이들을 데리러 오고 부모님들의 마음은 다 매한가지인 것 같습니다. 저 멀리 치악산 비로봉도 보이네요. 아름다운 패랭이꽃도 한 송이 있습니다.
아이들을 수능시험 치르는 아이들을 데리러 온 차들, 그리고 정문에서 아이들을 맞이하려는 부모님들, 대단합니다. 차들 좀 보십시오. 저는 취재하나? 원주여자고등학교 정문입니다. 우리 셋째 딸내미 시험 잘 보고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원주여자고등학교 꿈, 열정, 사랑이 넘치는 행복한 학교. 지금 아이들이 수능을 보고 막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원주여고 정문으로 수능 시험을 마친 여학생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시험을 잘 봐서 웃는 친구, 못 봐서 속상한 친구, 부모님과 형제 얼싸안고 마음을 나누고 있네요. 참 대학교 가는 관문, 이 시험이라는 것이 무언지 참. 추운 날씨에 시험 보느라고 우리 딸들 고생했습니다.